자, 이게 문제 질문이 좀 많았는데 오류만 안 나면 되거든요. 이거 지금 보시면 오류 나고 있죠. 자, 여기도 보시면 A를 실행한다 라는 건데 그렇다면 실행 가능한 A가 있어야 이런 걸 할 수 있겠죠. 만들면 됩니다. Def A 하고서 출력 안 해도 돼요. 근데 그냥 이렇게만 만들면, 자, 얘네들 잠깐 주석 처리할게요. 오류 나거든요. 아무것도 안 넣으면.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함수를 만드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싶다. 자, 지금은 딱히 아무것도 안 넣고 싶다. 그냥 출력 안 되게 하고 싶다 하시면 이거를 3개 쓰세요. 그러면 오류 안 납니다. 이렇게. 이거는 있어야 돼요. 그 다음 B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B. 그리고 이거 주석 처리하는 거는 컨트롤 슬래시입니다. 뭐 직접 샵 써가지고 쓰셔도 되는데 그냥 컨트롤 슬래시가 좀 더 편하죠? 자, B. B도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B는 만드는데 보니까 매개변, 아니 인자가 몇 개 있죠? 3개 있죠? A, B, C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B1, B2, B3 이런 식으로 변수명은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. 뭐 아니면 데이터 1, 0부터 시작하니까 컴퓨터는 데이터 1, 데이터 2 이런 식으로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저는 그냥 숫자니까 num 1, num 2, num 3으로 할게요. 이렇게. 자, 실행했더니 오류 안 나죠? 성공입니다. 이러면 나머지 C도 똑같이 해볼게요. 자, C. 근데 C는 보니까 자, 인자 몇 개죠? 4개죠. 자, 첫 번째는 str1 string이라서 자, 문자를 string이라고 합니다. str 줄여서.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니까 타입이 뭐죠? Boolean 1. 그 다음 num 1, num 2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변수명은요, 꼭 이렇게 안 지으셔도 돼요. 그냥 문장이라 이렇게 한 거고 boolean이라 뭐 true false 들어갈 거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것 뿐입니다. 그 다음 여기 나머지는 그냥 number니까 num이라고 한 거예요. 이렇게.
자, 지금 오류가 안 나죠? 이러면 성공인 겁니다. 근데 이렇게 푸셔도 되는데 저는 확인차 한번 출력까지 해볼게요. 출력까지 이런 거 프린트 해서 뭐 A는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함수 A 실행됨. 그 다음 B도 C도 해놓고 여기는 매개변수가 받은 게 있죠? 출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프린트 해서 num 1 더하기 num 2 더하기 num 3. 실행해보면 A 실행됐고요. B도 잘 나왔죠? 그 다음 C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C는 print str1, 다음 bool 2, 다음 num 1 더하기 num 2 해볼게요. 이렇게
그
bool 1이죠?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. 안녕이랑 true랑 이거 더했더니 1150 나오는 거. 자, 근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밑에 있죠? 이렇게 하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겠죠? 함수를 만들기 전에 사용하는 거 절대 안 됩니다. 순서는 지키셔야 돼요. 그러니까 기능을 먼저 만들어야지 우리가 쓸 수 있는 거죠. 마찬가지입니다. 이런 것도 만들어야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. 이 순서는 꼭 지키세요.